네, 이번 삼 강의 일 번이야. 현재 법은 동물을 보호하는데 부족하다. 현재 동물보호법에 허점도 있다. 동물 보호 못한다는 얘기지. Are animals. 동물들은 정말로 보호받고 있냐? 현재 법에 의해서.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은 including legal experts. 법적인 전문가를 포함한 많은 사람들은 disagree. 반대한다. 이 질문에. 이 질문에 반대한다는 뭐니? 보호 못 받고 있다는 얘기겠지. 그 다음, the law. 법은 define. 정의 내린다. 규정하고 있다. animal을, 동물을 뭐로? 소유물로. As, 단순한 자원이나 물건으로. 인간이 사용하기 위한, 인간이 소비하기 위한 그런 거, 소유물, 재산으로, 물건으로 규정을 한다. 그리고 이것은 의미한다. 뭐라고? That 이하를. It is, it 가주어, to 이하가 진주어야. 법적인 보호, 의미 있는 법적인 보호를 얻는 것이 지극히 어렵다. 동물들이 그런 보호를 받는 것은 어렵다. to부정사 의미상의 주어가 뭐야? For animals 이렇게 되지. 여기에도요. Legal이야 뭐야? 법적인 보호잖아. 그지? Property라는 거 하고. 네모친 건 다 알아둬야 돼. 그리고 이거는 단어 배열 문제 주관식으로 서술형으로 나올 수 있는 거야. 그 다음 동물들은 거의 결코 이길 수 없다. 언제? 인간과 동물의 이익이 서로 서로 피 튀길 때, 싸울 때, 서로에 대항해서 싸울 때 동물은 못 이겨. The mere fact, 단순한 사실은 어떤 사실? That절 이하라는 사실이야. 동격이지. There are laws, 법이 있다는 것. 뭔가 어떤 일이 일어나게 허용하는 법이 있다는 사실에 있어서 그것은 자, 그 단순한 것. 이거 뭐냐면은 it is legal. 음, 그건 합법적이야. So, 그래서 we can do it. 우리는 그 일을 해도 돼. 법에 저촉받는 거 아니야. 괜찮아. 불법 아니야. 해도 돼. 이렇게, 이렇게, 이거 동격이야. 이렇게 that절 이하와 같은 언제나 어떤 일이 우리가 일어날 수 있도록 허용하는 법은 있거든. 근데 그 사실이 does not mean 이 that 이하를 의미하는 건 아니야. 아무도 이 법을 Challenge. 이 법에 도전하는 거야. 이 법에 이의를 제기해서 change them. 그 법을 바꾸는 것을 의미하는 건 아니야. 뭐의 결과? 공개 토론을 통해서, 공개 토론의 결과로, 공개 토론만 하면은 이 법 바꿀 수 있냐? 그런 걸 의미하는 건 아니야. 이 법은. 다시요. 합법적이니까 우리가 그거를 할 수 있잖아? 이런 일을 하는 것은요. 단지 그러니까 그 법을 다시요. 어, 합법적이라서 우리가 그 일을 해야 된다. 할 수 있다. 이런 일이 이와 같이 그런 어떤 일이 일어나도록 허용하는 법이 있거든요. 근데 단지 그 사실만으로 우리가 공개 토론으로 법을 바꿔서 우리에게 맞게 하자. 바꿀 수, 어, 바꾸자. 이런 걸 의미하는 건 아니야. 자, 그렇다면 너희들은, 여러분은 알고 있었습니까? That 이하를 it 가주어 to 이하 진주어야. 유인원을 개인적으로 소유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거 알고 있었어요? 이게 법, 법이거든. 이것은 should not be possible. 가능해서는 안 돼요. 유인원도 생명이 있으니까. 그러나 loophole이라는 것은 뭐야? 허점이 있는 거야. 구멍이 있어요. Existing laws. 현존하는 법에는 그 허점이 허용해준다. 그런 일이 있도록 뭐야? 네, 유인원을 소유하는 거를 허용해주도록 허점이 있다. 그런 얘기야. 여기까지.